안녕하세요. 주얼리를 연구하는 반지연구소입니다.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목걸이 많이들 하실 텐데요. 목걸이 하나 했을 뿐인데 답답해 보인 적 있으세요? 오늘 영상에서는 목이 두껍거나 짧은 분들을 위한 목걸이 스타일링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목선을 보다 슬림하게 연출하실 수 있게 끝까지 보고 꿀팁 얻어가세요. 첫 번째로 목걸이 길이 알려드릴게요. 목이 짧거나 굵은 분들에게는 너무 짧은 초커는 피해야 돼요. 특히 초커는 목이 단절되는 느낌이 있어 더 목이 짧아 보이고 답답한 느낌을 줍니다. 일반적인 목걸이 길이는 사십이 센티미터인데요. 이런 경우에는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을 추천드려요. 목걸이가 쇄골 바로 아래에 걸쳐지기 때문에 목 아래로 시선을 분산시켜 주거든요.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롱 목걸이는요, 목보다 가슴 부분에 시선이 머물기 때문에 짧은 목을 자연스럽게 커버해 줍니다. 롱목걸이는 세로로 시선이 가면서 상체를 더 늘씬하고 또 세련된 느낌을 줘요. 두 번째는 펜던트 디자인과 체인 말씀드릴게요. 너무 크고 볼륨감 있는 펜던트는 목이 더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큰 펜던트는 비추하고요. 체인은 얇은 체인 추천해요. 굵은 체인은 목 주변에 무게감을 줘서 목이 더 짧아 보이고 두꺼워 보일 수 있거든요. 두꺼운 뱀줄 체인 같은 거 하면 안 되겠죠? 체인 두께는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를 선택하면 좋은데요. 목 위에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면서 은은한 포인트가 된답니다. 세 번째는 목걸이 레이어드 하는 방법인데요. 목걸이 레이어드는 좀 부담스럽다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. 목걸이 길이가 비슷하면 목 부위가 강조되기 때문에 최소 십오 센티미터 이상 차이를 두는 것이 좋은데요. 예를 들면 첫 번째 목걸이를 사십오 센티미터로 했다고 하면 두 번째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레이어드를 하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이어집니다. 간격이 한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레이어드 하셨을 때 두꺼운 체인 대신 얇고 가벼운 체인을 두세 겹으로 레이어드 하시면 복잡해 보이지 않으시면서도 풍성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이때 같은 컬러로 통일해야지 깔끔해 보이겠죠? 네 번째, 소재와 컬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은은한 골드는 튀지 않아서 얼굴과 목선을 따뜻하게 연결해줘서 목둘레를 덜 부각시켜줘요. 반면 실버톤은 굉장히 시원해 보이지만 대비가 강해서 목이 도드라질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해요. 특히 레이어드 하실 때는 실버보다 골드를 추천드려요. 소재로는 진주나 원석이 들어가는 비즈 목걸이를 착용할 때는 너무 큰 알보다는 작은 알이 더 목이 가늘어 보여요. 부피감이 적은 아이들이 목 주변을 더 슬림하게 한답니다. 다섯 번째, 어떤 옷과 코디할까요? 브이넥은 목이 길어 보여서 많이들 입으시는데요. 목걸이를 브이넥 깊이와 비슷하게 맞추거나 그 아래로 살짝 내려가게 착용하시면 예쁘고요. 유넥보다 더 깊은 스쿱 넥이나 오프숄더와 같이 착용하시면 목 주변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목선이 강조되지 않고 여유감이 생깁니다.
또 겨울에는 터틀넥이나 하이넥 니트 위에도 육십, 칠십 센티미터 길이의 롱목걸이를 착용하시면 가슴 부분에 시선이 머물러 목이 슬림해 보일 수 있어요. 지금까지 목이 두꺼우신 분들을 위한 다섯 가지 목걸이 스타일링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 알려드린 스타일링 다섯 가지 꼭 기억하셔서 다양하게 연출하시고 더 예쁘게 코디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도 도움되는 영상 가져올게요. 지금까지 반지연구소였습니다. 안녕!